AI의 실적 또한 저조하며 미국 실업률 또한 저조해져서 미국이 흔들리고 있다는 증거가 제출됐는데 오래전부터 지금까지 경기 침체가 오기 전에 미리 금리 인하를 하면 경기가 좋게 풀린 경우가 많아 이 부분을 연준이 눈치 보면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 반대로 경기 침체도 오고 수습하기 위해 금리 인하 시 경기 침체가 더 길고 커지는 현상이 반복되어 왔는데 실업률이 급작스럽게 커지면서 한마디로 금리 인하를 해도 이미 늦었을 수 있다라는 신호가 보인 거죠. 투더문코인은 지난 영상을 통해 비트코인이 하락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렸었는데요. AI의 실적 또한 저조하며 미국 실업률 또한 저조해져서 미국이 흔들리고 있다는 증거가 제출됐는데 오래전부터 지금까지 경기 침체가 오기 전에 미리 금리 인하를 하면 경기가 좋게 풀린 경우가 많아 이 부분을 연준이 눈치 보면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 반대로 경기 침체도 오고 수습하기 위해 금리 인하 시 경기 침체가 더 길고 커지는 현상이 반복되어 왔는데 실업률이 급작스럽게 커지면서 한마디로 금리 인하를 해도 이미 늦었을 수 있다라는 신호가 보인 거죠. 시장에 참여 중이신 분들에게 밈처럼 널리 알려진 용어들이 몇 개 있는데 뇌동매매, 수면매매, 역추세매매 등등 사실 흔히 알려진 방향성과는 반대로 매매하는 기법들을 뜻하고 있죠. 그런데 투더문코인이 생각하기에 지금 대부분의 시장 참여자분들과 꽤 많은 비율의 구독자분들은 기도매매를 하시는 듯합니다. 9월에 금리 인하하면 불장 시작된다. 물론 금리 인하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보조적인 호재까지 받추어준다고 가정했을 때 시장은 몇백 퍼센트 아니 몇천 퍼센트도 갈 수도 있죠. 근데 투더문코인의 말은 누구나 아는 이야기에 맹신하지 말고 기도매매하지 말자는 이야기입니다. 금리 인하에서 수백 프로씩 오르는 게 정해진 수순이라면 8월에 사서 9월 10월에 팔아 모두 부자가 되는 시나리오일 텐데 사실 저는 쉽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도 예상도 못하게 자고 일어나면 주식 종목 연속 하한가 때리고 사람들 이제 인생 끝났다 한강 간다 할 때 불과 몇 주 만에 코로나 하락분 말아 올리다 못해 역사상 최고점까지 유동성 핑계로 가는 모습 포착하셨을 텐데 호재나 악재는 일정 부분만 참고할 뿐 누구나 아는 기사 호재로 기대를 해봐야 실망만 커지고 낙심만 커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내 시간으로 8월 1일 새벽 3시경 미국이 다섯 번째 FOMC가 종료되었죠. 이번 FOMC 역시도 금리 동결 만장일치로 끝이 났습니다. 파월은 이번 FOMC에서 처음으로 9월 금리 인하에 대해 언급하며 경기 침체가 없고 인플레이션도 잘 잡히고 있으니 지금과 같은 데이터라면 금리 인하를 9월에 진행할 수도 있다는 언급을 해준 것이죠. 저는 이번 FOMC가 종료되고 예수금의 비중을 조금 더 늘렸습니다. 단순한 하락 혹은 상승의 시나리오에 초점을 맞춘 선택이라기보단 2024년도 상승장에 대한 발언들이 조금 더 많이 나왔고 앞으로는 좀 더 상승에 무게를 두고 시장을 바라볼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변수는 금리 인하가 9월이 아니라 11월이 될 수도 있다는 건데 9월이 아니라 11월이면 최근 하락에 두려워 매수를 하지 못한 저희에겐 오히려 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파월은 이번에도 향후 데이터에 집착하는 이야기를 또 해주었는데 이게 제가 생각하는 변수인 부분입니다. 혹여나 데이터가 안 좋게 나온다고 한들 금리 인하는 이미 그들의 테이블에서 탁상공론되어 있기 때문에 9월이 아니더라도 2024년도를 시작으로 금리 인하가 진행될 가능성 또한 배제할 수 없다고 봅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금리 인하가 모든 폭락의 원인이 될 거라고 얘기하는데 과거 닷컴버블과 리먼브라더스 사건으로 금리 인하 이후 주가가 폭등한 사건을 예로 들 수 있는데요. 투더문코인은 단언컨대 이 데이터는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1999 금리 인하 이후는 닷컴 버블이 고점에서 터지면서 경기가 침체로 돌아섰기 때문에 금리 인하와 동시에 주가는 폭락했었고, 과거 2008년 금리 인하 이후는 부동산 버블이 고점에서 터지면서 경기가 침체로 돌아섰기 때문에 금리 인하와 동시에 주가는 폭락했었는데요. 현재 2024년도는 코로나로 인한 잘못된 유동성 공급과 과도한 AI 열풍, 그리고 비트코인 현물 ETF에 따른 과도한 비트코인의 상승으로 물론 지금은 시장이 버블이 맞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금리가 인하되고 유동성이 다시 또 공급된다면 그 버블은 더 커지겠죠. 다만 전 그 버블이 2024년에 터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금리 인하에서 주가는 하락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저는 폭등할 가능성을 높게 보이는 이유는 2024년도 11월에 있을 미국 대선 때문 또한 한몫하는데요. 투더문 코인이 2024년도 상승을 바라보는 이유 중 하나는 현재 정권을 쥐고 있는 민주당에서 바이든을 사퇴시키고 11월 대선 승리를 위해 표심을 얻기 위해서 돈풀기를 할 것인데, 이전 코로나 때의 돈풀기로 높아진 인플레이션과 그를 잡기 위한 고금리로 무너져가는 경제를 조금이라도 회복시키기 위한 노력입니다. 민주당에서는 최소한의 우리도 잘하고 있다 정도는 국민들에게 보여줘야 하는 난감한 입장에서 지금이라도 표심을 얻지 못한다면 대통령장리는 물론이고 상하원 의원 역시 공화당에게 전부 뺏기게 될 노릇이니 돈풀기를 시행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우리는 이 상황을 잘 이용해야겠죠? 트럼프가 연일 친암호화폐적인 발언을 하고 그와 경쟁을 하며 위기의식을 느끼는 민주당의 해리스 또한 가만히 있지 않을 텐데 우리는 똑똑하고 스마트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하지만 시장의 예상과는 다르게 미증시와 비트코인은 FOMC를 이후로 저점을 낮추며 하락이 진행되고 있고, 우리는 여기서 꽤나 큰 불안감을 감지하고 있는데 시장에서는 모두가 다 아는 호재이기 때문에 재료 소멸로 증시가 하락한다 같은 뻔한 얘기들을 하고 있지만 실제 차트는 그렇지 않습니다. 나스닥의 차트는 일봉상 저점이 낮아지고 있지만 RSI 지표는 저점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RSI 지수는 흔히 매수세로 불리는 지표인데 쉽게 말해 현재 나스닥은 일봉 캔들상 가격은 낮아지지만 반대로 매수세는 점점 붙여주면서 저점을 올리는 형태를 보이고 있는데 이번 하락에도 누군가는 계속 매수를 하고 있다로 해석할 수 있겠죠? 여기서 나스닥이 한 번 더 저점을 낮추더라도 회색 박스 구간에서 매물대 지지 형성과 RSI상 저점을 훼손시키지 않는다면 나스닥은 크게 반등할 수 있는 위치에 있고 최종적으로 노란색 하락 추세를 돌파하면 조정이 어느 정도 일단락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락은 준비된 자에게는 분명 기회일 것입니다. 비트코인 상황도 나스닥과 동일합니다. 4개월이라는 긴 조정에서 4차례 저항받고 돌파하지 못한 구간에 노란색 추세 라인을 그렸는데 현재가부터 해당 구간까지 약 플러스 10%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투더문 코인은 저 노란색 구간이 비트코인 기준으로 추세 전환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노란색 라인을 돌파하기 전까지 금리, 인플레이션, 지정학적 이슈로 시장을 흔들 것입니다. 투더문 코인은 그 흔들리는 구간에서 흔들리지 않고 계속 비트코인을 매수할 것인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세력이 흔드는 대로 시장이 흔드는 대로 힘없는 나무처럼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실 건가요? 2024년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면 당연히 시장 유동성은 암호화폐 사업으로 유입될 것입니다. 트럼프와 투더문 코인을 한번 믿어보시겠습니까?